안녕하세요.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상생페이백 환급 이벤트 완벽 정리편입니다. 시니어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신청 방법부터 환급 조건, 숨겨진 꿀팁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몇 분 만에 수십만 원을 돌려받는 법을 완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상생페이백은 정부가 경기를 살리고 소상공인 전통시장을 돕기 위해 만든 제도입니다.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쓰면 쓴 금액의 일부를 현금이나 포인트로 되돌려줍니다. 2025년에는 상생페이백과 함께 최대 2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상생소비복권도 같이 진행됩니다. 즉, 카드만 써도 혜택 두 가지를 한 번에 노릴 수 있다는 뜻이죠. 9월부터 본격 시행되며 월 최대 10만 원까지 환급이 가능합니다. 온누리 상생페이백과 소비 쿠폰도 동시에 진행돼 혜택이 2배, 전통시장이나 동네 소상공인 가게에서도 사용 인정 폭이 넓습니다. 카드를 긁기만 하면 환급이 자동으로 쌓이기 때문에 복잡한 준비는 필요 없습니다. 신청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포털에 상생페이백 혹은 상생페이백 누리집만 검색하세요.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하면 바로 회원가입 또는 본인 인증이 나타납니다. 주민등록번호와 휴대폰 인증만 하면 1분 만에 가입 완료. 다음 단계는 자주 쓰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정보를 간단히 입력하는 것입니다. 이벤트와 복권 참여도 같은 화면에서 한 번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 모바일도 PC도 시간 제약 없이 24시간 신청 가능합니다. 환급 조건을 놓치면 아까운 기회가 사라질 수 있으니 주목하세요. 2025년 9월부터 11월까지 일정 금액 이상 카드 소비를 해야 합니다. 정확한 기준은 신청 페이지에서 확인하시되 대략 매월 30만 원 이상이 안전합니다. 온누리 상품권 구매나 전통시장 소상공인 점포에서 소비하면 인정폭이 훨씬 넓습니다. 반면 해외 사용이나 대기업 일부 프랜차이즈는 제외 대상이니 꼭 확인하세요. 카드 사용액은 자동 집계되고 환급액도 자동 계산돼 따로 접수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실제 화면으로 직접 따라해 보겠습니다. 상생페이백 누리집에 접속하면 상단에 회원 인증 버튼이 보입니다. 본인 명의 휴대폰으로 간편 인증을 하거나 공인인증서로도 가능합니다. 인증이 끝나면 카드 등록 메뉴가 나타나는데 여기서 카드 번호만 간단히 입력하세요. 등록이 끝나면 월별 업종별 소비 내역이 실시간으로 한눈에 보입니다. 누적 금액과 잔여 혜택까지 바로 확인할 수 있어 누구나 쉽게 이용 가능합니다. 아직 신청하지 않으셨다면 지금이 바로 타이밍입니다. 몇 분만 투자해도 수십만 원 환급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복잡한 서류나 방문 없이 스마트폰으로 끝내는 초간단 절차입니다. 정부 지원금은 이런 기회가 자주 오지 않습니다. 이번엔 정말 내 돈 돌려받아야죠. 잠깐의 시간 투자로 큰 혜택을 챙길 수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상생페이백은 카드만 써도 일부를 돌려주는 정부 환급 제도입니다. 9부터 11월 중 매월 일정 금액 이상 소비하면 월 최대 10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온누리 상생페이백 소비 쿠폰도 함께 누릴 수 있어요. 전통시장 소상공인 가게에서 쓰면 인정 범위가 넓습니다. 신청은 공식 누리집에서 휴대폰 인증 후 카드만 등록하면 끝. 환급은 자동 계산되니 따로 신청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바로 옆에 있는 휴대폰을 들고 검색창에 상생페이백을 입력하세요. 5분 뒤면 회원가입과 카드 등록이 모두 끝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누르시면 새로운 정부 지원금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생활에 꼭 필요한 혜택 정보를 빠르게 전해드릴게요. 모두 꼭 혜택 받아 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상생페이백으로 푸짐한 환급 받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